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마쌤입니다. 어, 어느새 또 저녁 시간 늦은 시간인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저, 천만뉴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일, 일 영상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요즘은 그 반도체 섹터가 상당히 좀 뜨겁습니다. 특히 하이닉스 외국인들이 진짜 겁나게 삽니다. 음? 한동안 막 그렇게 팔더니 좀 약간 태세를 전환한 것 같아요. 이제 매수 쪽으로 이제 바뀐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는 업황이 좋다 이런 소문이 있어요. 하반기. 그래가지고 요즘 삼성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어, 현재 외국인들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하고 이제 기관 애들이 이제 삼성과 하이닉스를 집중 매수하는데, 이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 상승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수출 실적의 뚜렷한 개선 흐름이 현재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나타나고 있는데, 한국거래소 보니까 외국인들은 이날까지 오 거래일 동안에 음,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칠천백오십사억 정도 삽니다. 칠천백오십사억. 삼성전자는 사천삼백팔십오억 정도 이제 순매수를 하는 거죠. 어, 외국인은 이날 하루에만 삼성전자를 이천팔백이십억 정도, 어, 순매수를 했어요. 올 들어서 지난달 말까지 사조 오천억 이상 팔아치우던 그런 움직임이, 움직임이 확연히 이제 달라진 겁니다. 어, 기관애들도 삼성전자를 대규모로 순매수하는데, 어, 지난 오 거래일 동안 삼천사백사십육억 정도 사들였습니다. 음, 삼천사백사십육억 정도 사들였고, 이 기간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백칠십삼억 정도, 어, 순매수를 했다고 하네요. 어, 큰 손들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양대 반도체주 가격도 크게 오르고 있는데, 어, 삼성은 이날 이 점 이오 퍼센트 올라서 오만 구천백 원에 거래를 마쳤고, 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해서 이십이만 사천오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 오 거래일간 삼성은 오 점 일육 퍼센트, 하이닉스는 사 점 육육 퍼센트 오른 거죠. 어, 최근에 반도체 수출 증가가 외국인하고 이제 기관의 관심을 키운 겁니다. 음, 대체 데이터에 따르니까 지난달 반도체 수출액은 백삼십칠억 구천구백만 달러, 어, 전년 대비 이십일 점 삼 퍼센트 늘었고, 역대 오월 수출 실적 중 최대입니다. 하루 평균으로 따지니까 지난해 구월 이후로 가장 수출 규모가 좀 컸어요. 올 들어서 지난달까지 반도체 수출 누적 총액은 전년 동기 대비 한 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이제 많았다고 합니다. 요즘 보니까 에이치비엠하고 이제 범용 디램 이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는데, 어, 그래서 가격이 오르면서 이제 수출 실적 개선을 뒷받침하고 있다는 게 전자업계 설명이고, 어, 시장조사업체 디램 익스체인지에 보니까 피씨용 디램 범용 제품 디디알포 팔 기가짜리 지난달 평균 고정가는, 어, 전달보다 이십칠 점 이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난달 이십이 점 이 퍼센트 뛴 데 이어서 두 달 연속, 음, 이십 퍼센트대 상승이죠. 어, 중국의 이고환신 정책으로 전자제품 수요가 늘어난 상황인데, 어, 미국 정부의 반도체 관세 우려가 커지다 보니, 어, 피씨 제조사 등이 사전 재고 확보에 나선 영향입니다. 어, 증권가에서는 이 같은 분위기가 한동안 이어질 거로 기대를 하네요. 어, 미국 빅테크는 경기 침체 우려와 관계없이 과감한 인공지능 설비 투자 계획을 내놓고 있다. 그리고 반도체는 대체하기 어렵고 미국의 수입 의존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하죠. 어, 실제 관세 영향도 시장의 우려만큼 크지 않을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올 하반기에는, 어, 글로벌 반도체 수요 증가 여부를 삼성전자랑, 음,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의 그 중장기 변수로 꼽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올 하반기 반도체 수요가 늘어날지가 내년 주가에, 음, 관건이 될 거다, 그렇게 이제 전망을 하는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저평가 인식에 따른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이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날 주가는 작년 같은 시기에 비해서 이십사 퍼센트 낮고, 한 자산운용사 관계자도 이 삼성전자 주가가 최근에 소폭 올랐어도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의 밸류에이션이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을 약속한 물량이 사조 원 규모 남아있는 점도, 음, 주가 하락을 방어하는 요인으로 현재 작용 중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요즘 하여튼 핫하다. 음, 그거 보시면 되겠네요. 어, 그리고 아주 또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원전주 이십육조 잭팟 터졌다. 원전 체코 수주했던 체코, 음, 체코 수주의 두산 에너빌리티 좀 웃고 있더라. 뭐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음, 두산 에너빌리티 등 원전주가 급등을 해가지고 신고가 랠리를 펼쳤는데 이십육조 원 규모의 체코, 체코죠. 신규 원전 건설 계약을 팀코리아가, 어, 최종적으로 따냈다. 그래서 실적 개선 기대가 커진 덕입니다. 어, 증권가에서는 이번 원전 수주 계약을 바탕으로, 어, 국내 원전업체들의 영업이익이 늘어난과 동시에, 어, 수출의 판로가 확대될 거로 예상을 합니다. 엔피닥트에 따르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전거래일 대비 칠 점 육이 퍼센트 올라서 사만 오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고, 어, 장중에는 팔 점 사사 퍼센트 올라서 사만 육천이백오십 원을 기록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합니다. 한전기술도, 어, 십구 점 팔 퍼센트 뛰어서 칠만 삼천이백 원에 잘 맞췄죠. 어, 이외에 한전 케이피에스 오 점 삼 퍼센트, 대우건설 삼 점 일구 퍼센트 강세를 보였습니다. 원전주 전반이 강세를 보인 것은 한국수력원자력을 주축을 해서, 어, 팀코리아가 이십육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건설 계획을 수주했기 때문이죠.
한수원은 발주사인 체코 전력공사 산하의 그 두코바니 어, 원자력 발전소하고 원전 이 기 신규 건설 최종 계약에 서명했다고 공식 발표를 했고, 애초에 한수원과 이디유투는 지난달 칠 일 최종 계약을 체결할 계획이었습니다. 다만 원전 수주 입찰 당시에 이 경쟁사였던 프랑스 전력공사가 계약 체결 금지를 요청하는 가처분 신청 소송을 제기하고, 어, 체코 지방법원이 이를 인용하면서 계약이 잠정 보류됐죠. 그런데 어, 한수원과 그 이디유투가 즉각 항고에 나섰고, 체코 최고 행정법원이 가처분 결정 취소 판결을 내리면서 어, 최종적으로 원전 건설 계약이 체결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한국 기업이 원전을 해외에 수출한 것은 지난 이천구 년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계약 수주 이후로 십육 년 만입니다. 한수원은 체코의 그 두코바니 지역에 천 메가와트급 한국형 원전 에이피알 천이 기를 공급, 공급한다는 거네요. 공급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는 이천이십구 년 착공해서 이천삼십육 년부터 상업운전을 계획하고 있어요. 어, 원전 건설 과정에서 한수원은 주 계약자로서 역할을 하고, 어, 한전기술 설계죠. 두산에너빌리티, 주기기 시공, 대우건설 시공, 한전 케이피에스, 시운전 장비 등은 이렇게 팀코리아에 소속돼서 개별 업무를 담당한답니다. 어, 체코 정부가 향후 오 년 내에 테멜린 지역의 추가 원전을 건설 시 한국이 우선권을 갖기로 하면서 향후 추가 그 계획을 따낼 수 있다는 관측도 있어요. 증권가에서는 이번 원전 계약 수주를 바탕으로 팀코리아 기업들의 실적 개선되는 것과 동시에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 원전 수출 판로를 확대하는 기반이 될 거랍니다. 음, 한전기술은 체코 원전 이 기에서 십 년간 연평균 오백억 원의 영업이익 증가가 예상되고, 어, 두산엘리베이트는 한 기당 이백억, 한전 케이피에스하고 대건설은 한 기당 백억 원의 영업이익 증가가 추정이 됩니다. 어, 체코 외에도 루마니아 소형 모듈, 에스엠알 계약 가능성 등 이런 긍정적 이슈들이 연이어 발표될 거라고 예상되네요. 어, 그래서 원전 기업들의 주가 강세가 계속될 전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대단한, 어, 계약입니다. 대단한 계약이고 실적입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하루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